안녕하세요. 당신의 사연 책으로 답하는 시간입니다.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은 사연과 마음을 책 속의 한 페이지에 담아 낭독해드립니다. 오늘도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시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아이들의 웃음으로 매일 아침을 시작하는 어린이집 선생님의 진심 어린 사연입니다. 그동안 이 시간을 통해 제 이야기를 주로 했는데요. 오늘은 드디어 제가 받은 첫 사연이기도 합니다. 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우리 사회의 미래인 아이들을 책임지는 분들, 바로 어린이집 선생님 이야기입니다. 선생님들의 보이지 않는 노력과 희생을 깊이 공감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어떤 선택이 진짜 이 아이에게 도움이 되는가를 두고 매일 흔들렸던 제 마음이 먼저 떠오릅니다. 유명한 어떤 분은 아이 스스로 감정을 가라앉힐 시간을 주어야 한다고 말했고, 어떤 분은 그렇게 두는 건 방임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. 다른 아이들이 있는 교실에서는 교사가 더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합니다. 고 말씀하시기도 했답니다. 그 사이에서 저는 아이의 감정을 존중하고 싶으면서도 다른 아이들의 안전과 교실의 질서도 함께 지켜야 하는 사람으로 서 있었죠. 몸으로 부딪히고 물리거나 맞기도 하면서 부정적인 감정으로부터 아이를 지켜내야 했던 순간들보다 더 힘들었던 건 내가 더 잘했어야 하는데 내가 부족해서 아이가 더 힘들어하는 건 아닐까 하는 끝없는 자책이었습니다. 하루를 버티고 나면 옷은 땀에 젖어 있고 팔과 다리에는 자잘한 멍과 상처가 남기도 했습니다. 누군가가 괜찮냐고 물어볼 땐 괜찮아요. 그럴 수도 있죠. 가볍게 말해버리곤 했어요. 누군가에게 내 힘듦을 꺼내놓는 일이 마치 투정 같고 그래도 아이들인데 라는 말이 돌아올까봐 조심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 그런 어느 날 휴가 일정으로 오랜만에 등원한 말로 인사를 건네기 어려운 아이가 환하게 웃으며 여러 번 제 품에 안겨온 적이 있습니다. 그날따라 유독 오래 안기고 계속 웃음을 보여주던 모습이 마치 선생님 다시 와줘서 고마워요 라고 말해주는 것 같아서 꼭 안은 채 마음 한켠이 뜨겁게 울컥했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 지금도 제 선택이 늘 옳았다고 자신 있게 말하진 못하겠습니다. 어쩌면 더 나은 방법이 있었을지도 모르죠.
그럼에도 올해 끝에서 이번 기회에 조심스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때 나는 정말 많이 고민했고 아이와 교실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을 찾아 헤매고 있었어. 완벽하진 않았지만 그 흔들림 속에서도 아이 곁을 떠나지 않았던 나에게 한 번쯤은 수고했다고 말해도 괜찮지 않을까? 라고요. 선생님은 자신의 선택이 늘 옳았는지 모르겠다고 하십니다. 하지만 아이는 알고 있었을 거예요. 그 흔들림 속에서도 곁을 지켜준 선생님의 진심을요. 선생님의 흔들리는 마음에 단단한 뿌리가 되어줄 책, 김상현 작가의 결국 무엇이든 해내는 사람 중 흔들릴 필요 없습니다의 한 문장을 읽어드립니다. 언제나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. 하지만 선택의 순간이 찾아왔을 때 우린 너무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. 이 선택이 옳은 것일까? 훗날 나에게 더욱 도움이 될 선택은 무엇일까? 하고 말이죠. 허나 정말로 현명한 선택은 더 좋은 결과를 만드는 선택이 아니라 선택한 후 그 선택을 어떻게 내 의도에 맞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만들어가는지에 달려 있습니다. 오로지 자신의 내면에 집중한 뒤 내린 선택은 올곧기 마련입니다. 그간 살아온 자신의 신념과 기준은 지금의 선택을 만들어낼 것이고 그 이후 선택이 옳은 선택이라고 믿게 만드는 것은 온전히 자신의 몫일 것입니다. 그러니 다른 사람의 의견과 비난에 흔들릴 필요도 이유도 없습니다. 흔들릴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자신이 선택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보다 완벽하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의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내가 내려온 결정들 덕분입니다. 지금의 내 모습은 내가 결정하고 선택한 것들과 내가 만난 사람들, 내가 소비해왔던 모든 것들의 결과물인 것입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남들의 기준이 아닌 선생님이 내린 그날 그날의 최선이 지금의 선생님을 만들었습니다. 그 선택은 틀린 것이 아니라 아이를 향한 가장 현명한 고민이었습니다.
흔들릴 필요 없습니다 에서는 말합니다. 지금의 내 모습은 내가 내려온 수많은 결정의 결과물이며 그 선택을 옳게 만드는 것은 온전히 자신의 몫이라고요. 선생님, 정답이 없는 교실에서 아이를 위해 고민했던 그 모든 순간이 바로 옳은 선택이었습니다. 아이가 환하게 웃으며 품에 안겼던 그 찰나의 순간이 증명하듯 선생님은 이미 아이들에게 세상 무엇보다 따뜻한 안식처입니다. 수고했다는 그 말, 이제는 스스로에게 가장 먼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완벽한 정답을 찾지 못해 헤맸던 그 시간들이야말로 선생님이 아이를 얼마나 깊이 사랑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. 보육 현장에서 오늘도 팔에 멍이 들고 마음엔 더 큰 고민을 안고 퇴근하시는 모든 선생님들, 아이의 웃음 한 번에 그 수고를 잊어버리는 당신들의 숭고한 사랑을 응원합니다. 흔들려도 괜찮습니다. 그 흔들림이 아이를 지탱하는 가장 따뜻한 품이 되어줄 테니까요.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